어, 니네 이제 따로따로 있어야 되니까 따로따로 먹어. 숫자 맞춰놨으니까 숫자대로 줄게. 소고기. 꼬미 앉아. 옳지. 세븐아, 세븐아 일로와. 일로와. 앉아. 옳지. 세븐이 앉아. 기다려. 오순이 좋아하는 방토. 세븐 앉아. 앉아. 세븐 앉아. 앉아. 세븐 앉아. 앉아. 세븐 앉아. 앉아. 옳지. 잘했어. 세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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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븐 앉아야 줄 거야. 앉아. 앉아. 세븐 앉아. 앉아. 옳지. 앉으면 주는 거야. 앉으면. 오순이, 꼬미. 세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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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븐이 앉아. 세븐 앉아. 옳지. 기다려. 옳지. 튀김도 하나씩 먹고. 세븐이는 튀김 안 되니까 토마토 먹자. 세븐아 앉아. 옳지. 잘했어.